자동 손 건조기 비교 영상입니다. 부성, 샤오미, 그린콘트롤 제품들을 비교 분석합니다. 가성비 최강 손 건조기를 찾아보세요. 오 위입니다. 부성핫슈 손건조기로 위생적인 손관리를 경험하세요. 강력한 풍량과 자외선 살균 기능으로 완벽하게 건조하고 소독합니다. 풀 스테인리스 디자인으로 오래도록 깔끔하게 사용하세요. 지금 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손건조기와 소독 기능을 갖춘 육백이십 모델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위생적인 손관리를 위한 완벽한 솔루션을 지금 바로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경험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샤오미 미지아 손세정기 리필 세정액 여섯 개 입으로 깨끗하고 위생적인 손관리를 시작하세요. 살균 효과까지 갖춰 더욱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HTM-337 핸드드라이어 전용 거치대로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. 손건조기와 소독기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깔끔하고 위생적인 환경을 위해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합리적인 가격에 그린콘트롤 G 사공이 PN 손건조기로 위생적인 손관리를 시작하세요. 깔끔하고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주는 보급형 손건조기를 만나보세요.